새들 소리를 들으면서 아메리카노 커피를 먹어보겠습니다. 캠핑장에서 갈아먹는 아메리카노 커피. 요즘 커피 원두는 마트에 가면 다 팔지요. 물은 끓이고 있습니다. 다 간 뚜껑은 이렇게 놔두면 됩니다. 안에 한번 볼까요? 안에 보이십니까? 뭐 원두 잘 안 보이네요. 어쨌든 <laughs> 이렇다는 거. 자, 물이 끓었을라나? 아, 물이 다 끓었네요. 자, 물을 붓습니다. 먹으면 되나? 짠. 응, 오케이. 짠, 짠, 짠. 자, 눕지 말라고 받침대. 자, 이렇게 놓고. 아. 커피 물 내려서는 물 내리면서 들리나요? 아, 한 번만 내리면 좀 아까우니까 한 번 더 내리겠습니다. 자, 한 번만 하면 너무 진하거든. 너무 진해. 한 번 더 딱 해가지고.
자, 한 번 더. 물 냄새 들리죠? 자, 처음 거는 좀 마셔보겠습니다. 짠! 웨스트우드. 와, 옛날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께서 옷가게 할 때 하는 브랜드인데 요즘 없- 없어졌죠 아마? 자, 커피 나왔습니다. 음? 아, 커피 맛있네요. 자, 이렇게 먹으면 약간 분위기가 안 사니까 제가 잘 앉는 의지 않겠습니다. 아, 이 맛에 캠핑한다는 거 아닙니까? 아침에 새소리 들으면서 폼생폼사. 얘는 새소리 엄청 잘 들리네요. 여기 캠핑장에는 비수구미에 있는 생태체험 야영장이라는 곳인데요. 저는 오토 캠핑이 아니라 이제 백패킹, 그 캠핑족을 위한 야영장입니다. 짐을 많이 가져 들어올 수도 없고 한데 저희는 잘 모르고 차를 끌고 들어왔어요. 와, 차 끌고 들어오는데 엄청 길이 험하더라고요. 완전 오지야 오지. 와. 차, 차 다 상, 다 상했다고, 차 이제 사용 못한다고 아내가 막 툴툴거리는데 걱정되긴 합니다.